마무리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을 가지고 이제 전체를 시공을 할 건데, 어, 제가 여기 이제 땜빵들은 먼저 어, 해 놓은 거죠. 해 놓고 이 제품하고 물하고 일 대일로 섞어서 그 다음에 레미탈 두 푸대를 넣고요. 잘 교반을 해서 여기다 이 통에다 한 거예요. 이 미장, 미장할 때 쓰는 통이죠. 미장 교반할 때 여기다 해가지고 이걸 갖고 다니면서 어, 바가지로 이렇게 쭉 부어가지고 한 거예요. 요거 할 때는 요 양고대를 써서 한 거예요. 양고대로. 양고대를 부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최대한 두껍지 않게, 살짝 두꺼워도 상관없어요. 보통 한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로 기준을 잡고 이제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해놓은 거죠. 그러나서 이제 완전히 말랐고 하도 작업은 다 됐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물을, <clears throat> 물을 한 마리를 넣는 거예요. 물을 한 마리를 떠다가 넣었어요. 넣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개봉을 해요. 개봉을 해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이렇게 하얗죠? 자, 이거를 다 넣는 거예요. 쫙 다 보여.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마리 조금 넣었는데 조금 남겨놨다가 이거 이렇게 부어줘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뚜껑을 닫아가지고 뚜껑을 닫아가지고 이제 깨끗하게 쓰기 위해서 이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원액을 먼저 넣고, 그쵸? 저는 지금 물을 먼저 넣었는데 원액을 먼저 넣고, 그럼 잔여물이 남으면 여기다 물을 넣으면 되죠. 그쵸? 물을 넣고 교반기로 한번 살짝 충전식 뭐 그 드릴 사용하는 교반기로 잘 풀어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네. 방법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걸 다 넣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좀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원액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 통에다가 똑같은 양의 물을 넣고 여기서 한번 섞어서 이쪽으로 부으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섞어야 되는데, 이런 교반기가 필요해요. 교반기가 좀 힘이 세야 돼요. 용량이. 네. 교반기를 해놓고, 먼지가 좀 나겠죠. 일단은 저는 이야기 말을 해야 되는 관계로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뜯어요. 이렇게 이제 통을 이렇게 준비해 놓고 이 위에다 올리면 돼요. 이게 편하죠. 자, 그러니까 부득이 이제 혼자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또 두 분이 하신다고 해도 이렇게 하시면 편하겠죠. 먼저 반만 넣어요. 일단 반만 먼저. 자, 먼지가 많이 나네요. 자, 반을 넣고 조금 있다가 먼저, 자, 아직까지는 엄청 묽어요. 그쵸? 물이에요, 완전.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 그 다음에 또 전체를, 이 레미탈 이게 좀 무거워서 좀 힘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강도가 상당히 좋거든요. 자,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게, 레미탈을 먼저 넣고 물을 넣는 게 아니고 물을 먼저 넣고, 그러니까 액상이죠, 그쵸? 네, 액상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레미탈을 넣는 거예요. 레미탈 넣고 액상을 나중에 넣고 섞으려면은 좀 힘들어요. 잘 안 섞일 수도 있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포를 또 더 넣어서 교반을 하게 시공하는 방법.
남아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레미탈이 바닥에 골고루 퍼져, 펴져야 된다는 얘기죠.
일요일에만 문을 여는 색다른 일요일 오후에 함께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 차적으로는 이런 정방향으로, 정방향이죠, 이게. 정방향으로 이렇게 펼쳐주고요. 이런 식으로 펼쳐주고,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나라시 해준다고 그러죠. 그쵸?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펴주면 돼요. 뒤쪽으로. 이 뒤쪽을 이용해서. 이게 이제 정방향이고, 그냥 이게 역방향이죠. 그쵸? 역방향으로 살짝 각도 조절해가지고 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시공하면 편해요. 이런 노랗게 끼워가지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혹시 뭐 이렇게 알갱이가 튀어나온 것들이 있으면 좀 봐줘야 되겠죠. 그쵸? 한 번씩. 자, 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웨이스의 The Night Tonight
저는 이제 요런, 이건 이제 고무헤라인데, 민자 고무헤라, 민자. 민자로 이걸로 하셔도 돼요. 자, 펴가지고 바닥에 쭉 부어주고, 그렇죠? 그렇죠? 부어주고, 그 다음에 고무헤라 있죠, 고무헤라. 고무헤라. 고무헤라로 펼쳐줘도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너무 바짝 긁으면 안 되겠죠. 너무 바짝 긁으면 없어요. 레미탈이 아예 없어요. 그렇죠? 자, 이걸로 적당히. 근데 이걸로는 사실 골고루 잘 안 펴져요. 어떤 데는 많이 몰려있고 어떤 데는 적게 몰려있고 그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좀 전에 제가 <clears throat> 쓴 그 스테인리스 톱날 헤라, 그게 좋아요. 바닥에다 힘줘가지고 바짝 긁으면 그 톱날 사이로 레미탈 쫙 빠져나가거든요, 빠져나가거든요. 균일하게. 그 다음에 뒤쪽으로 뒤집어 가지고 조금 예쁘게 다듬어 주면 되는 거죠. 그렇게. 그러니까 이제 요런 만약에 고무헤라를 쓸 경우에는 이게 살짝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걸 쓰셔도 된다는 거죠. 편한 걸로 쓰시면 돼요. 편한 걸로. 편한 걸로. 그리고 이게 지금 수평 몰탈이 아니거든요. 수평 몰탈 같으면 면이 매끈하게 나오겠죠. 그런데 이거는 모래 알갱이가 시멘트랑 섞여 있는 레미탈이거든요. 입자가 좀 굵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면이 수평 몰탈만큼 매끈하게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시공하실 때 좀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면 작업을 좀 잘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죠? 예, 체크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요런 고무헤라라든지 제가 요런 좀 전에 제가 했던 그런 톱날 헤라, 철로 된 거, 이런 걸 쓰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걸 쓰고 있거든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딱 당겨서 펼치죠. 그럼 바닥에 보면, 자, 보세요. 골고루 펴져요, 골고루. 자, 그쵸? 자, 자, 그쵸? 바닥에 레미, 레미탈이 골고루 들어가잖아요. 자, 다시 한번 긁어볼까요? 자, 그쵸? 골고루 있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펴줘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게 아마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육십 센티미터. 좀 큰 거죠. 큰 거. 그 다음에 이거 펴주고 한번 살짝 뒤로 이런 식으로. 스파이크 슈즈 같은 거 신고 하면 좋겠네요. 그죠? 야간이라서 이제 하시다가 보면 이런 혹시 찌꺼기들이 있으면, 그쵸? 떼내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잘 체크하면서 하시면 잘 나오죠. 그쵸? 잘 나오죠. 자, 안쪽 좀 보여줘 보세요. 지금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나중에 제가 이제 그 낮에 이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면 돼요. 시공이 완전히 끝이 났고요. 지금 어제 밤 열두 시에 끝났어요. 열두 시에 끝났는데 아직 완전히 마르지는 않았는데 어, 차가 들어가 버렸네요. <laughs> 차가 들어갔는데 크게 문제는 없어요. 문제는 없고 면도 뭐 잘 나와 있고 이제 제, 제가 봤을 때는 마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차가 들어갔으니까 문제가 없죠. 네. 유조차가 들어왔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나왔고, 오늘 여기가 소나기가 왔어요. 소나기가 왔는데 일단은 이 자체가 이제 방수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방수제이면서 바닥재, 그쵸? 예, 그 다음에 뭐 미끄럼 방지, 좀 꺼끌꺼끌해요. 일반 그냥 미장해 놓은 것처럼, 그쵸? 시멘트 미장해 놓은 것처럼. 그런데 이 강도가 제가 뭐 시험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강도가 아주 좋지요. 그래서 이제 뭐 대형차라든지 그런 차들이 다녀도 이렇게 크랙에 상당히 강한 그런 이제 자재라는 거죠. 안쪽으로 좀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보여주세요. 이쪽으로 바닥. 자, 쭉 보면은 뭐 마무리가 잘 됐어요. 잘 됐고, 어, 이 안쪽으로 와봐. 조금 고인 데가 있는데 뭐 요 정도는 아마 해 나고 하면, 해 나고 하면 어, 날라갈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여기가 주유소다 보니까 주유소 영업 스케, 그 스케줄에 맞춰서 어, 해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 좀 많이 좀 작업하기가 조금 좀 난해했습니다, 솔직히. 근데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 부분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아마 시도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렇게 할 거고, 어, 이런 그 자재를 이제 이용을 해서 제가 어제 다 소개를 해드렸죠. 그쵸? 톱날헤라로 긁는 방법, 또 펼치는 방법, 또 섞는 방법 다 알려드렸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 하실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요즘에 보면은 뭐 우레탄 방수도 있고 이런 시멘트계 방수도 있는데, 어, 시멘트계 그 방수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 성능이 많이 떨어지고 안 좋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제품이 품질이 안 좋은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해 보니까 방수제로도 상당히 좋고, 뭐 우레탄 방수를 적용할 수 없는 곳들, 그렇죠? 그런 곳에는 아주 좋은 그런 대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 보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실내 주차장 바닥이라든지 그런데도 어, 시공할 수 있죠. 기존의 에폭시가 잘 붙어 있는 경우에 제거하지 않고 그 위에다가 이제 접착이 나오기 때문에 시공해 보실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다용도로 많은 그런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재이니까 한번 잘 고려하셔서 어떤 시공하는데 많은 도움이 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은 페인트 마켓이었습니다.